따로 올라가라.
예, 예. 한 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.
가서 구제문 밑에까지 가갖고 그 진화한데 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가 돌아보고 다 보고 그래가지고 또 돌아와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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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겠습니다.
여기
로프는 몇 번? 저는 지금 올려갖고 저게 유지배로.
내려왔어. 여기도 지금 밑에 불 붙은데 저 경계지점 있나?
예. 예, 예.
저 밑에 아직 연기가 저 지금 이렇게 나고 있잖아. 저 조금씩. 에? 저기 지금 연기가 나고 있다 그는 뭐이고, 아니 불씨가 있다 소리 아이가.
예, 예, 예.
저 지금 저쪽에도 지금 악양 쪽으로 하든지 연락을 해갖고 저쪽에 접근시키하고 저걸 더 다 했지. 이어서 뭔다 높은 데 내다보고 있노.
다시
한 사람의 부주의로 인해서 아주 귀중한 산림자원이 불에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산림청 협조를 받고 또 하동군 공무원들이 총동원에 대해서 아침 한 10시경에 초기 진화는 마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중요한 것은 그 뒷불 정리를 잘해서 다시는 산불이 재발 안 되도록 해야 되고, 아무리 산불 진화를 잘 하더라 해도 예방 활동이 미흡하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철저한 예방으로 통해서 이 귀중한 산림 자원을 보호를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야간에 이제 뭐 화재로 인해서 불 끄는데 뭐 직원들도 그렇고 많이 총동원됐을 텐데 많이 힘들었을 텐데 뭐 좀 뭐 상황은 좀 어땠습니까?
예. 예. 예.
야간에서는?
부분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인명 재산 피해, 그러니까 오픈 환풍인데 재산 피해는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? 철수를 예. 아, 예. 뭐 진화에도 다행히 빨리 꺼서 100% 완료가 됐고, 저희 산불 진화 헬기가 19대로 산림청 헬기를 주축으로 해서 군 소방 지자체 헬기가 총동원돼서 빠른 시간 내에 조기 진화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인력도 저희 하동 공무원분들 그리고 저희 특수진화대 공중진화대 동원해서 어젯밤 밤새도록 불을 꺼서 어느 정도 화세를 잡는 그 효과가 있어서 아침에 헬기 진화가 빨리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.
그 잔불 정리한다고 공무원들 그 등산로 주변에 쫙 일렬로 세우고 훑어 내려가도록.
예예예. 예. 음.
근데 아침에 내가 6시에 그 구제봉 올라갈 때 그 경계선을 막 넘는 걸 한 100군데를 내가 발견하고 둘이서 행정계장하고 내가 둘이서 막 껐다고.
예. 음. 음.
내가 일부러 지팡이를 큰 걸 가가서 막 헤집어 가지고.
음.
근데 그게 나오면 또 뒤로 또 넘어와 또 붙는 거야 이게.
음.
그래서 내가 산불 진화 경험이 많아 놓으니까 내가 딱 둘이만 데리고 하나부터 쫙 끝이 올라가 가지고 구제봉에서 헬기 어디에 투입하라고 딱 이야기 해놔 놓고 거기서부터 이제 공무원들 도착한 거 보고 일렬로 딱 세하고 지금 거의 한 150명 정도 투입돼.
예. 음. 예. 아이고, 그래요. 그 식사
지금 내 잠바는 지금 <laughs> 숫검정 천지에다가 하나 바꿔 입은 기다 지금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
아이고. 아유.
아이고, 진짜. 어제도 11시까지 있다가 집에 들어갔다.
예. 아까 내려다 보니까 바로 불이 바로 막 그 주택 바로 옆에까지 왔대요. 보니까 일본은요.
그래서 저녁에 그거는 고정 배치를 다 하고, 저 먹점 뒤에 해강산가 절에 그거는 소방서장이 그 지키고 안 있어.
아, 그렇습니다. 해강사. 예. 아.
<laughs> 소방서장이 그 소방차 갖다 놔놓고,
음. 그 해강사 바로 100m 지점까지 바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.
어제 그 저녁에 미리 그거는 배치를 해가지고, 저 정량 쪽에도 혹시 불이 날아대.
네.
어제 강풍이 불어가고 불이 이동을 날아서 댕기는 거예요.
예.
이쪽 저쪽으로.
아.
그래서 정량 쪽에 그 산속에 그 칠성봉 밑에 독립가옥들 몇 채 있거든.
예. 예.
맨장보고 어제 대피를 다 시키라 했.
음.
혹시 그 불에 쌓이면 뭐 탈출도 못 가시네.
아, 그렇죠. 예.
응.
아, 그래도 생각보다 좀 그래도 빨리 좀 진화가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그럼 그게 헬기 덕이라 헬기. 헬기 아니면 그리 할 수가 없어.
지금 19대 들어가 있습니까? 아까 예.
이제 철수를 거의 한 10대 넘게 하고 지금 한 8대, 7대 전부 정리야.
예. 산불 정리하니까 이제,
안동에 지금 심각해서 이 헬기가 안동으로 가요.
아, 안동으로 갔습니까? 아,
안동에 지금 아직 불이 안 잡힌다 그거 가지고 어디 산림청에 특수진화대 50명하고 공중진화대하고 이래갖고 한 100여 명이 왔는데 그 사람들이 활동을 많이 했어.
예. 음,
역시 전문 인력들이 되놓으니까 그 포인트를 짚어가는 거예요.
예. 그러겠네요. 뭐, 또 진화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.
아, 어제 드론을 공중에 띄워가지고 밤이니까 그 불이 어디에 붙는 거 이게 탁 나타나잖아.
예. 예. 네네.
그걸 드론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인력 배치를 했거든. 그러니까 아주 정확하게 배치를 할 수 있어.
아, 그럼 거기에 진화대에서요? 아, 아,
그러니까 요새는 첨단 장비가 <laughs> 없으면 이때도 안 오고, 그리고 특수진화대는 센서가 다 붙어가 있어요.
아, 네.
사람들이 어디에서 진화하는 거에 이어서 그게 다 나와. 위치가.
음, 오전 중으로 다 되긴 아직 힘들겠죠, 그거는.
전부 이제 잔불 정리.
예, 산불 가지고. 산불 정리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 아닙니까?
많이 걸리지. 그게 면적이 지금 넓다 보니까 전부 일렬로 서갖고 같이 안 잡아 내려가면 이게 안 되는 거라.
예, 예. 네.
그리고 낙엽이 뭐 수십 년, 이렇게 안쪽에 자꾸 헤비 뭐 연기가 계속 나는 거예요.
아, 안에 섞여 있으니까 안쪽에 불이 붙어 있으니까. 예, 예, 예.
이거 내 막대기 봐라. 이게 지금 한 뼘은 지금 타가지고 없어졌어.
아, 예, 예. 네네네.
지금 이게 상당히 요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워낙 비빈다고 이래가지고.
음, 네네네. 그렇군요.
그래서 이 지팡이가 꼭 필요해.
음.
사람도 놀랬지만 산돼지들이 놀랬는 거 어디 도망갔는데 <laughs> 산돼지들이 다 놀래서 도망을 다녀.
<laughs> 그렇겠죠. 예. 아주 좀 챙겨 드시면서 막 하십시오, 군수님.
아까 내려와서 그래 하다 10시나 돼 10시 50분인가 돼 배가 고파가지고 빵 한 조각 하고 김밥 서너 줄 먹고 이제 또 배를 채하시고 올라가 보려고 지금.
네. 네. 아, 그렇습니까? 아, 이거 좀 쉬소, 이제. <laughs> 군수님 좀 쉬세요.
<laughs> 정신 먹고 배 채우는 것까지 보고 내려와.
저녁에 지금 있습니다. 이따 하나 좀 보내주이소. 왜냐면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이게 좀 합치를 하면 되거든요.
그지 워낙에 맡으신 자리가 중한 자리고 바쁘신 자리고 쉬실 수 없는 자리지만 이제 여름에 그 수해가 이제 또 <laughs>
오, 저녁에.
그 모아가지고 다음에 찍은 가지고
음.
작년 수해 현장 생각이 많이 나지. 많이 나고,
네.
받아야 돼.
이 산불이나 수해는 이 예방 조치를 잘해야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예방 조치를 잘하면 우리 국민들의 재산과 또 안전 이런 걸 다 동시에 도모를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공무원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. 또 책임자도 누가 책임을 지고 지휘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. 이런 부분이 곰곰이 짚어보면 하나의 경험이고, 또 사람이 무슨 일이 닥쳤을 때는 지혜롭게 또 슬기롭게 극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. 그런 능력을 발휘하려고 하면 이건 하루아침에 나오는 건 아니다. 많은 경험과 또 이 상식과 이런 종합이 돼야만이 이 지혜로운 생각이 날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공무원들이 앞으로 갈고 닦고 해서 자기의 자산으로 삼아야 돼요. 경험을. 그래야 다음에 무슨 사건 사고 생기면 초동 진화도 잘하고 또 피해도 최소화시키고 이런 걸 동시에 할 수 있다.
음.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뒤에서 지휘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
전면.
아, 계속 이러고 아, 계속
네, 가장 선두에서 지휘를 하시잖아요. 이게 한 20cm 가까이 지금 달아서 지금 타서 없어진 거예요? 지팡이가?
그럼 이 하다 이걸 파헤쳐 가지고 끝이 지금 타고 떨어져 나갔다.
행여 잔불이 남아 있을까 봐. 교수님 어제 그래도 그나마 정말 천만다행인 게 이 민가와 또 인명피해가 없는 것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그 초동 조치를 잘했다 그런 거지.
네. 그러니까 사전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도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민가 주변으로도 방어막을 구축하셨다고요.
네. 그렇죠.
네.
그 산불 진화 경험이 많은 데가 산림청이고 또 국유림 사업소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 자문을 받고, 또 저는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면서 산불 진화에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해서 합동 진화를 했기 때문에 빨리 아침에 조기 진화가 됐다 이렇게 보고, 그 산에 올라가 보면 가슴 아픈 부분이 이 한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이런 많은 재산을 태웠다. 이게 산림을 복구하려고 하면 뭐 50년이고 100년이고 이렇게 걸리잖아요. 그래서 산불 낸 사람이 너무 원망스럽고 해서 제가 어떤 사람이 나중에 최초 산불 발화를 하게 됐는지 이분 사람 한번 만나볼라 궁금해서.
아이고, 와서 좀 안전 수칙을 좀 지키라 그래도 또 태워서 뭘 나무 이런 걸 또 장가지 또 모아서 태우다 그랬나 또 일이.
그건 아직까지 확실히 잘.
에이고 참.
고생합니다. 발생 장소는 악양면 미정리 368-9번지가 되겠습니다. 예, 위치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발화 지점이 이곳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현 위치가 여기가 되겠고 한 200m 상간부에서 발생해서 이 무제봉 쪽으로 불이 번져가서
분경의 일출과 동시에 그 당시에는 18대 항공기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12시 이후부터 바람이 예보가 되어 있어가지고요.
저희 산림청 특수진화대가 61명, 군 예방진화대 35명, 공무원 467명, 소방 99명, 의용소방대 86명, 39사단 군병력이 100명이 투입됐습니다. 그 장비는 총 25대가 투입돼서 지금 현장에 지금 뒷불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동영상은 저희 진화 헬기에 모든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실시간으로 진화 상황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저희한테 송출하고 있습니다.
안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안동에 지금 산불을 꺼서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잔불 진화가 된 거기 때문에 안동으로 지금 이동을 좀 상태이고요. 지금부터 이제 계속 이제 잔불 정리 헬기들이 지원을 할 거고요. 어느 상태가 되면 이제 헬기들은 안동, 예천 이쪽으로 빠지는 지금 상황 현재 그렇습니다. 임차 헬기들이 조금 더 마지막까지 지원을 해주고 산림청 헬기들은 이동할 계획이었습니다.
무엇보다도 다들 경험들이 많으시지만 처음에 이런 게 일이 생기면 우왕좌왕합니다. 여러분들이 좀 많이 현장 좀 그 안내를 잘 해드려요. 여러분들 전문가들이고 이분들은 그냥 잘 없는 일이야. 옛날 내가 있을 때 2008년도가 내가 2008년도 같이 있었는데 왜 그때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네.
예, 요 보시는 것처럼 예, 이거는 저기.
이런 것들 옛날에 이런 것도 없었다.
지금 그 뭐 한두 대 정도는 저기 섬진강변에 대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. 뒷불하고 나머지 이제 임차 헬기를 좀 많이 활용을 끝까지 활용을 좀 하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구례 군수님이십니다.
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므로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.
차를.